오늘도 교회에 왔습니다. 가장 먼저 뭘 할 거냐면 오늘은 하늘을 가로질러 간호금을 뜰 거예요. 오케이?
야, 칠 수 있는 거 없냐?
없다네.
혁오 거.
하고?
못 칠 줄 알아.
와리가리 칠 줄 알지.
쳐봐. 갈게. 시작.
어. 아, main output? 파워선을 안 꽂고 있었지 뭐야. 날 거야! 아!
수고했다리. 화면에 비춰주라리.
인사하세요. <laughs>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21일까지 최종 간호금이 돼야 되니까 오늘 하늘을 가로질러 정도는 해줘야지.
나한테 욕먹어.
Let's get it!
자, 일단 들어볼게요.
어? 간호금도 찍을까요?
키를 바꾼 건가요? F major 7에서 D major 7으로?
네.
네, 밑에 거예요.
하늘을 가로질러 우리 삶을 가로질러.
어디 어디?
방금 interlude 넣는 것도 괜찮아.
1절에서 2절 넘어갈 때 interlude 있었어?
넘어갈 때 interlude를 넣을까? 지금은 없었어.
뭐 4, 5도 잡고 바로 verse 넘어간다거나. 근데 방금은 없었어.
오히려 interlude에서는 그 밑에 코드를 하는 건 어때? 예를 들어서 어, 어, 작은 빛으로 여기 멜로디 어떻게 되지?
밑에 4개만? 어떻게?
작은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아닌데?
밑에 네 개만 하려면은 코드 바꿔야 돼.
별론가?
코드를 바꿔야겠다.
아,
A랑 A, C# 베이스 A를 두 개를 바꿔야 돼.
응,
밑에 네 개만 하려면. 근데 괜찮은 것 같아.
근데 괜찮다.
바꾼다는 가정하에.
밑
이런 느낌으로 가볼까? 그러니까 지금 수빈 누나 말대로 코러스 끝날 때는 A sus4랑 A로 갔다가
응, 응, 응,
그 다음 우리가 밑에 네 개니까 B 마이너로 시작하잖아.
응,
갔다가 E까지 갔다가 여기서 C# 마이너로,
응, 응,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 다음에 F# 마이너, 그 다음에 D.
응.
아, D가 아닌데? D 하나가 좀 걸리는데? D를 어떻게 바꿔야 될까, 누나? D add 2? 잠깐만요. 그러면은 베이스를 A로 바꿔볼까요?
F#
A로?
D add 2든 D든 일단 D에다가 베이스만 A로. 아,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근호가 쳐봐야 돼. 얘가 베이스니까 얘가 쳐봐야 느낌이 어떨지 좀 들어봐야지 우리가.
그러네.
이 땅에 오신 예수. F# 마이너, D, E, A로 두 마디.
괜찮네.
괜찮아?
D 괜찮은데?
괜찮다.
응, 괜찮네.
베이스니까 확실히 낫다.
응.
그래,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성탄곡, 신곡을 향한 멜로디 쓰기.
우리의 시간을 내려앉히네.
왜 이래 지금?
나한테도 난 나이야.
Outro 찾아왔어. 내 눈물이 왜 몰라 끝난 게 아니야.
난 아니야.
아니 그냥 노래 부르고 있다.
나나나나나.
평소와 다른 말투 심장이 시큰해. 잠깐만, 코드만 들어가 잘 기억해볼래? 내 이쁘게는 못 쳐. 코드만 알려줄게. 우리가 D major 7으로 시작하죠.
네.
자, D major 두 마디예요. 그 다음에 C minor, F minor 7, B minor, E7 sus 4, 그 다음에 A sus 4, A 끝나는 거거든요.
응?
이게 굉장히 똑같나요?
똑같은데? 네. 똑같은데요?
와,
그냥 voicing이 다른 거였구나.
잘 찾았다. 맨 처음이 최선이었네.
멜로디만 다른 거였구나. 너무 힘든데? 다음에 다음에
다메요 다메다노요 안타가 스키데
다음에 다음에 안타가스
아, 방해하지 마세요.
스기스기데
여러분, 시간이 없어요.
절망이 우리의 시간을 내려앉히네.
<laughs>
이것도 벌써
계실 주 기대하며 찬양하리.
괜찮아. 겨울왕국 느낌 나면서 괜찮은데?
이런 느낌이에요.
괜찮다. 좋아, 좋아, 좋아.
라고 지금 방금 만들었어요. 어때요?
아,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배우고 싶은 사람 있어?
네.
에?
뭐야? 그래?
EP를 배우고 싶냐고?
자, 진성,
미디 미디.
아, EP가 뭐예요?
영광 50번. 이거 들었는데 완성도가 되게 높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
오잉?
완성도가 되게 높아가지고.
오. 누가 그랬어요?
뭘 들으셨어요?
영광 이제 그거 뭐지 그 하늘을 가로질러랑 내 모든 호흡이 그거 두 개 보내줬어. 내 모든 호흡이는 이제 플래닛 쉐이커스 좀 어떤 스타일을 조금 가면 좋겠다 이런 조금 난 생각이 있었는데 그 얘기를 좀 하더라고.
오.
그래. 아, 오늘 여기까지야 그러면?
네, 뭐.
이제 정리를 해야겠네 슬슬.
듣고 짜보자.
다음에? 아, 한번 해보자 그럼.
지금 이미 시간이 많이 됐어. 앨범 가자.
진짜?
어?
앨범?
응. 뭔 얘기를 들은 거야, 그날?
앨범?
응.
앨범?
응.
언제?
난 베이스가.